이런 거 선수하고 무승부승이죠. 아, 무승부 수락 받아드리겠습니다. 어차피 뭐 끝난 판. 안녕하세요. 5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상대가 형소목을 두어놨죠. 3연성을 갈까 하다가 이렇게 한번 두봅니다. 붙이고 당기는 거 하면은 이제 한 번 더 걸쳐서 진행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두 칸 높게 와서 요도정석을 유도를 했네요. 그렇다면 뭐 이렇게 응해줄 수도 있고 뭐 반대로 자산기 쪽으로 갈 수도 있겠죠. 이렇게 한번 가봅니다. 그냥. 아마 이거 두고 치받을 때 뭐 는다든가 뭐 이런 거 둘 것 같아요. 느낌이. 항상 그래 왔어. 이게 오히려 고단 바둑에서는 이런 수가 잘 안 나오는데 이제 5단 정도 급수에서 5단, 6단에서는 늘고 치받을 때 이렇게 빠져서 젖히면 한 번 더 젖혀온다든가 이런 거 많이 두시더라고요. 어릴 때 이제 바둑대회 시합을 나가도 그때가 이제 좀 약한 조에 속했는데 약한 조에 속한 애들끼리는 이런 것도 많이 뒀어. 이거 봐. 이렇게 두잖아요. 또 이렇게 또 젖혀오겠죠. 약간 이게 보면은 급수가 좀 약할수록 좀 꼼수, 변칙수 이런 거를 많이 쓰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여기서 왜 생각을 하죠? 뭐 당연히 뭐 이렇게 뚫고 뭐 하겠지. 이러고 이제 뭐 이런 데 밀어간다든가 여기 두든가 하겠죠. 여기를 밀어왔는데 일단은 젖혀갑니다. 그냥 있네요. 일단 호구 치고. 이거는 저번에도 제가 한번 둔 적이 있거든요. 밀었는데 일단 한 칸 정도 뛰고 다음에 막는 게 선수니까 이거 놓겠죠. 이때 요걸 타고 나가서 이거는 뭐 백이 너무 이상해요. 그때 당시에 실전에는 상대분이 이걸 밀고 두 번 민 다음에 여길 나왔거든요. 그래서 초반부터 제가 엄청나게 잘 됐죠. 한 칸을 띄어서 요거는 악수니까 도저히 못하겠다 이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는 이런 거 하나 밀고요. 쌍립을 쓰면 지키면 되죠. 이렇게 지켜서 어차피 다음에 여기 막는 건 또 선수기 때문에 백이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이건 또 뭐야.
이렇게 진행이 되면 이거 먹여치고 뭐 다 해봐야 아무것도 안 되죠. 초반부터 그냥 이거는 뭐 바둑이 그냥 끝난 겁니다. 왜 이렇게 터무니없이 두지? 3패. 자, 이거 막는 게 또 선수죠. 치중 가면 잡히기 때문에 빠져서 둔다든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빠져서 사는 게 뭐야 이게. 이거는 이제 치중 가면 얘는 잡히지만 봉쇄를 하겠다. 그럼 저는 일단 도망 나가고요. 안 잡아도 되니까. 이게 막상 치중 가서 잡아봐야 뭐 한 15집 이상? 한 20집가량 되겠죠. 근데 뒤에서 다 놓고 딴다 그러면 20집도 안 되기 때문에 이 잡아봐야 별로 낙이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잡을 때 잡더라도 탈출해놓고 잡는 것이 낫겠죠. 그리고 탈출할 때 백이 살면 어차피 뭐 중앙 쪽을 제가 먼저 둘 수 있기 때문에 양곤마 작전으로 가면은 뭐 백이 어차피 이상하지 않을까 싶고요. 자, 일단 끊어서 갑니다. 항상 돌을 잡아도 봉쇄가 당하면 기분 나쁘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도. 자, 이거는 뭐 빠지면은 이렇게 호구 쳐서 버팁니까? 이쪽을 빠지면은 이걸 둔다. 막으면 이게 찔러서 뭐 돼야 되는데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이거 두면 이젠 잡아서 이걸로 그냥 단수 치면은 이제 뒤로 끊고 막는 형태가 나오겠죠. 이렇게 뛰어나가면 이제는 진짜 백이 살아야 됩니다. 이게 잡히면은 하나도 안 나와도 되니까 백이 뭐 이런 거 선수하고 무승부수 이제 무승부 수락 받아드리겠습니다. 어차피 뭐 끝난 판 무승부 신청 좀 받아주고요. 이런 거 쓰지 마세요, 여러분. 써도 되는데 좀 알고 제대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. 좀 쓸 때 쓰더라도 알고 쓰는 게 낫지, 뭐 무턱대고 그냥 상대가 걸려들 줄 알고 막 이런 거 막 쓰시잖아. 제가 알기로는 일단 이쪽을 밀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잡는 건데 이것도 백이 중앙 쪽에 5점을 잡긴 잡았는데 일단은 선수로 귀를 파먹고 이제 지금 흑이 둘 차례잖아요. 이게 생각보다 백이 그렇게 좋은 게 없습니다. 뭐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뭐 일로 갈 수도 있고 이런 데를 뭐 빠져서 둔다든가 아예 여기를 호구 쳐서 둔다든가 해도 뭐 보시는 분들 관점에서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저는 이게 중앙을 먹은 쪽이 별로 재미가 없는 것 같아.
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쨌든 나와서 끊었을 때는 뭐 이걸 쳤으면 이쪽을 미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는데, 여길 밀면 이쪽의 세 점에 대한 영향력도 별로 없고요. 이걸 젖혔을 때도 뭐 안 돼요. 이게 이렇게 도망가 버리니까 장문이 안 되죠. 그래서 이걸 젖혔는데 이렇게 두고 여길 막힐 수는 없으니까 이런 거 끊어서 둘 수는 있는데 뭐 이런 거 친 다음에 여길 막히면 너무 아프잖아요, 이게. 그래서 백도 일단 여기를 늘어서 버틴 건데 나가는 순간에는 이게 뭐 안 돼요. 예전에 실전에선 이거 두 번 밀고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. 근데 여기 2와 4 교환, 대각수 교환 두 번, 한 번, 두 번 하고 만에 하나 이 세 점을 먹었다고 쳐도 여기가 워낙 악수기 때문에 흑이 정말 단순하게 이거 두고 이런 식으로만 가도 이 세 점과 여기 바꿔치기라고 보면 되잖아요. 그럼 여기 쪽에 이 좌변 쪽의 사이즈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어차피 망한 겁니다. 근데 문제는 흑도 이걸 나오면 맞고 싸우겠죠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싸웠을 때 더 괴롭죠, 백이. 얘를 일단 공중에 띄워놓고 두는 것이기 때문에 흑은 제가 그때 당시에 실전은 이렇게 뒀거든요. 어떻게 둬도 괜찮지만 뭐 이렇게 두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. 어쨌든 상대분이 이게 썼다가 도로 망해가지고 결국 무승부 신청을 했는데 쿨하게 승낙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 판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